각 지역을 대표하는 사립대학교 순위를 알아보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역의 거점 국립대는 누구나 알지만 과거 인서울대학 대안이었던 지방사립대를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2위 조선대학교입니다. 지방 4대 사학이며 호남을 대표하는 사립대학입니다. 위치는 광주광역시, 특징 한국 최초로 기부금으로 설립된 민립대학, 장점 광주광역시 1tier 사립대학, 기네스에 등재된 본관 건물, 거대한 캠퍼스, 단점 그래봤자 지방대학, 취업률 57.8%, 신입생 경쟁률 5.2대1, 평균 등록금 747만원. 이런 대학의 장점은 아웃풋이 좋다는 것과 앞으로 지방을 이대로 두지 않을 거기 때문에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1위 영남대학교입니다. 역시 지방 4대 사학이며 영남을 대표하는 사립대학입니다. 위치는 경북 경산시, 특징 설립자 논쟁이 심함, 최초의 설립자는 최준 선생님, 그 다음은 이병철 회장, 공식적으로는 박정희 전 대통령입니다. 장점 1tier 지방 4대 사학 중 가장 괜찮은 지방대학, 지방에서 가장 거대한 캠퍼스를 가지고 있고 대통령의 사립대학. 단점 그래봤자 엄청 큰 지방대학, 취업률 54%, 신입생 경쟁률 6.3대1, 평균 등록금 746만원. 지금은 하락기지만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